<clears throat> 자, 주조소래요. 뭔 개발자 모드 타령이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융해. 챕터 3는 융해인가? 오케이. 후. 근데 왜 3번 무기가 지금 이상한 게 1번이 요거 권총이고 2번이 샷건이거든요? 3번을 건너뛰고 이게 지금 무기가 4번이야. 내가 무기를 하나 못 챙겼나? 어쨌든 가보죠.
After running more diagnostics on the active Praetor suit, it appears that I can accelerate the upgrading of your arsenal by measuring your combat effectiveness. I have added a tracker to your helmet's display.
뭔 소리야.
The facility will not allow you access to the turbine room unless the demonic threat level is brought down inside the foundry. Our security systems cannot be overridden.
잠깐만요. 데이터 3P. <coughs> 연료통 폭발 후 사로잡힌 인간 3명 처치하기. 내려찍기. 내려찍기가 뭔 소리냐? 공중 glory kill이 가능해? 저런 게 가능했어? 이거 뭐지? 뭐가 있는데? 포인트가 뭐가 하나 있네? 저 포인트는 어디다 쓰는 거지? 뭐 어쨌든 뭘 하란 거죠? 지금 뭐 날아다니, 저기 뭐 애들 다닌다. 저기 건너가야 되나? 오오오, 뭐야?
오케이. Glory kill 한번 하자. 야. 이거 너무 자주 있네. 너무 자주 있네. 아, glory kill을 해야. <laughs> 야, 스트레스가. 뭐야? 야. 오케이. 마이크로 미사일. 조준경도 좋아 보이고 마이크로 미사일 좋아 보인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야, 내놔 이마. <laughs> 주인공 너무 폭력적이야. <laughs> 이건 뭐냐? 아, 피. 이건 뭐냐? 뭐야? 이쪽은 뭐고 이쪽은 뭐지? 이건 뭐야? 예? 뭐야, 뭐야. 얘네 여기로 유인해서 이거 폭발로 죽입시다. 안 오네. 근데 왜 총알이 안 보여요? 아니 이거 왜 피랑 총알이 안 보여? 잠깐만요. 이게 왜 어제는 보였는데 왜 오늘은 안 보이지? 캠페인 난이도도 이상해요. 이거 왜 이래? 아니 좀 뭔가 이상한데? HUD 활성화도 다 꺼져 있고 납침반도 꺼져 있고 상호작용 신호 같은 것도 다 꺼져 있고, 아니 왜 이래 이게?
Tutorial 정도만 끄고. 아니, HUD 활성화 다 꺼져 있고 대체 뭐야 이거 왜 이래? 오케이. 아, 됐다. 씨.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오, 저 뭐고 이상한 게 있어. 이상한 괴물이 사람을 데리고 갔는데? 대체 뭐야? 이거 설정이 변하나? 설정이 딱히 변하니까 없는데. 내 손으로 되는 거야?
Access denied.
장갑을 끼고 있는데 이게 돼요? 안 돼.
Access denied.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Access denied래요. 승인이 안 된다는 얘기죠? 저건 왜 해석이 또 안 돼 있냐? 아, Go next를 파괴, 아, go next 파괴해야 되는구나. 뭐야, 이거. 키가 꽂혀서 들어가는데? 나도 맞는 건가? 저기 뭐가 있어?
Warning, core temperature rising.
뭐야. 저길 건너갈 수가 있어요? 어! 어이씨. 내가 먹으려는 건 땅 말고 딴 걸 먹어. Predator 토큰을 먹었는데? 오히려 좋은데? 오히려 좋아. 떨어졌는데 오히려 좋아요.
오케이. 알겠다. 뭐야, 씨. 하지마. 아이씨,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아, 이걸 왜 못 뛰는 거야, 씨. 오케이, 됐다. 또. 아, 이거 삥 돌아가야 되는구나, 씨. 오케이. 아, 됐다. 이렇게 오는 거였구나. 바로 오는 게 아니라. Nice. 뭐야? 손 가지러 온 거구나. <laughs> 아까 거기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아이씨. 알았어. 뭐야, 저거. 오. 야야야, 하지마. 오케이. 오, 야, 이거 좋은데? 좋은데요? 오, 유도미사일인가? 오, 좋아. 마음에 들어. 예? 이 밑에 뭐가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자, 이 손.
Access granted.
된 거야? 아니, 뭐 반응이 있어야지, 씨. <laughs> 아니, 뭐 액세스 됐으면 뭘 해놓던가. 뭔데 이게.
Gas leak stopped.
아, 폭발에 막은 건가요 지금? 이건 왜 해석이 안 되냐? 씨. 물론 이 정도 영어는 알아들을 수 있지만 원래 저 영어라도 많이 게임하는 사람이고 그래도 해석할 거면 다 해석을 해줘야지 왜.
아, keycard 또 얻어와야 되네. 아, 여기 뭐야? 여기 떨어지면 죽겠다.
UC's mission on Mars is the foundation.
파란색 등급 keycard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이런 거는 주인공 성격이면 그냥 때리고 부숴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솔직히 말하면. 저쪽 가면 되나? 저쪽은 또 뭘까? 여러 갈래 길이 나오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는. Glory key! <laughs> 드디어 했다. 오케이. 야야야. 오케이. 후. 야, 조심. 아, 다음 업그레이드는 좀, 내놔 임마. 아, 이건 노란색 keycard인데? 파란색 keycard가 아닌데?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Glory key! <laughs> 뭐하는 놈인지 모르지만 일단 죽였다. 헬라이트래요. 자, 이쪽에도 뭐가 있던데?
UAC accidental death and dismemberment form yet? See Jessica.
아이씨, 파란색 키가 필요한데 노란색 키를 줬어? 저 위에 저거 있다. 이게 뭐지? 아이씨, 먹고 싶은데.
야, 이거 좀 먹어봐. 피잖아. 총알이 없다. 저걸 해야 되겠는데요? 저거 전기톱 킬. 아니 왜 노란색 키가 아니라 따귀를 줬어? <laughs> 참나. 아, 파란색 키가 필요한데 노란색 키를 줬어요.
Warning. Core temperature rising.
성격 특이하네. 씨. 예! 오, 총알 먹어. Nice. 야, 암호는 씨 싸우다 보면 금방 없어진다. 야. 왜 이거 뭐야? 오, nice. 아머냐 탄약이냐. 전 탄약을 좀 하고 싶거든요. 탄약이 좀 하다 보면, 아 근데 암호도 중요할 것 같아. 아, 암호도 씨 좀 아쉽긴 해, 솔직히 말하면. 난 암호를 할까? 오, 75 됐다. 좋아. 다음엔 탄약 하지 뭐. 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야. 아, 여기 위에 표시가 되는구나. 나 뭐 달성했네? Challenge. 오! 자식이 말이야. 좋아요.
Remember, the Blind Council is always watching.
노란색 키. Nice. 이거 뭐야? 뭐 먹었어. 이거 뭐야? 플라즈마 라이플을 먹었어요. 한번 써보자. 오케이. 네.
Remember, the Blind Council is always watching.
닥쳐. 오케이. 아, 사무엘 헤이든이면 그 로봇 말하는 건가? 오, 좋은데? 오.
Remember, the Blind Council is always watching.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 아, 다 좋은데 이거 탄약이. <laughs> 쟤는 뭐냐? 너 이리 와. 릴 레이저라는 애를 만났는데요? 오, nice. 체력도 충분하고. 아, 이거 플라즈마 라이플 좋은데 씨, 탄약을 금방 썼네. <laughs> 좋다고 막 쏘다가 씨. 아, 저게 아까 플라즈마 라이플 탄약이었구나.
Warning, core temperature rising.
자, 네, 요걸 처리하라 이거죠? 오, 좀 처리해봅시다. 또.
야이씨, 넌 이걸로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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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젠장. 저것도 연료 부족이 있네. 아, 젠장.
Demonic threat reduced by 25%.
아이씨, 다음엔 진짜 탄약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laughs> 아, 젠장, 씨. 화나네. 아씨, 탄약. 잠깐만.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나이스. 딱히 맵이 없는데도 그냥저냥 할만해요. 탭을 누르면 볼 수 있긴 한데 맵이 그렇게 친절하진 않은 것 같아. 여긴 뭐야? 야, 야, 내놔. 구매 파우더드. 또 뭐지? 아, 파란색 키 찾았다. 다 돌아가야 되나? 아까 거기로 돌아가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가는 게 맞아? 빙빙 돌게 안 해놨을 텐데. 일단 가봅시다. 되게 그 난이도 배정을 잘 해놔서 거기서 아마 바로 가게 해놨을 텐데. 하지만 뭐, 뭐야. 오, 이네! <laughs> 야, 탄약 다 먹어. 탄약 다 먹어. 아이씨. 탄약이 나오면 맨날 다 못 먹는 것 같아. 이렇게 가는 게 돌아가는 게 맞나 보네. 옵이 나오는 거 보니까. 저기도 저기 있다. 이쪽이잖아요. 아, 여기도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네. 파란 개가 두 개야.
Resources for assistance.
아, 여기 하나 있다. 나이스. 일단 회복 좀 하고요. 어이구, 뭐야.
Your devotion to the UAC's mission on Mars is the foundation to our success.
나이스.
With you, we will establish a new paradigm and move humanity into the future.
피해보.
Have you filled out your UAC accidental death and dismemberment form yet? See Jessica in Human Resources for assistance.
야, 시끄러. 이쪽으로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구나.
Your devotion to the UAC's mission on Mars is the foundation to our success. With you, we will establish a new paradigm and move humanity into the future. Have you filled out your UAC accidental death and dismemberment form yet?
뭐야, 뭐야, 뭐야.
See Jessica in Human Resources for assistance.
뭔 놈이 날 쏘는 거야?
Your devotion to the UAC's mission on Mars is the foundation to our success. With you, we will establish a new paradigm and move humanity into the future.
오.
Have you filled out your UAC accidental death and dismemberment form yet? See Jessica.
오케이.
Your devotion to the UAC's mission on Mars is the foundation to our success. With you, we will establish a
아, 총알이 부족하다,
Demonic threat reduced by 50%.
new paradigm and move humanity into the future.
뭐야, 이거 한 번밖에 회복을 안 시켜줘? 아, 총알이 약간 부족한데.
Have you filled out your UAC accidental death and dismemberment form yet?
아씨.
See Jessica in Human Resources for assistance.
어디 가야 돼? 내려찍기는 챌린지를 완수를 못하겠네.
Your devotion to the UAC's mission on Mars is the foundation to our success. With you, we will